서밋 모델 우리 요셉이란 말씀으로 인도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 읽으셨겠지만 뭐 마지막 구절 보면 진짜 엄청난 고백이죠. 사실 이런 고백이 우리 입에서 나올 정도로 사실 우리가 오직 복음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음, 목사님 주신 말씀 이제 거의 마지막 뭐 목요일 금요일에 정리하는 그런 부분인데요. 저는 쭉 계속적으로 묵상하고 또 새벽 예배 설교 듣고 목사님의 설교 계속 들으면서 아, 요셉의 관심은 진짜 이거 하나였구나. 언약 관점. 모든 눈이 진짜 이 언약 관점 속에 있었구나. 그러다 보니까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됐구나. 창세기 삼십일 장에 나온 그 꿈이 편집된 겁니다. 그 꿈을 내가 입으로 계속 얘기할 정도로 편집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 꿈이 어떻게 설계됐습니까? 노예로 간 현장에, 감옥소로 간 현장에 딱 설계도가 보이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그리고 나서 보니까 이제 오늘 읽은 총리가 돼서 이 전도운동이 사실적으로 디자인이 딱 세팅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교회에서 요셉을 얘기할 때 어, 인내의 주인공이다, 고난의 뭐 끝판왕이다, 막 이런 얘기도 하고요. 뭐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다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복음운동을 하는 우리 단체에서는 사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셉을. 엄청난 차이죠. 같은 내용을 보는데도 이렇게 해석이 틀립니다. 사실. 저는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운동 안에 있다는 것은 사실이 엄청난 것이다. 사실. 이걸 여러분 요번 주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저는 또 체험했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제가 부끄럽습니다만은 그, 어, 목사 직부, 목사를 이렇게 안수 받기 전까지도 사실 긴가민가 했습니다. 사실 내가 왜 받아야 되나 이런 사실 갈등이 좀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부끄럽습니다. 사실 제가 알티에스에서 신학 공부를 할 때도요, 아, 내가 신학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결론이 백 퍼센트 쓴 게 사실 아니었습니다. 사실 제가 알티에스를 이렇게 강의를 하러 다녔어요. 그러니까 수, 목, 금을 거기에 삼 일 동안 있는데 제가 목요일 날 강의가 있었거든요. 알티에스에서 음악을 가르치는 가르치는 날. 그러니까 거기 서대성 목사님이 아니 이틀 오는데 하루 더 와서 신학을 마무리해 그러더라고요. 제가 신학교를 다니고 있다가 이제 중간에 휴학을 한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또 그게 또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그래 그러면 하루 더 그냥 있고 그냥 마무리해야겠다 하고 이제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인도를 받게 됐거든요. 사실 신학 공부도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다. 뭐 부끄러운 얘기지만 저희 최훈옥 사모님이 더 저보다 신학 공부를 많이 했죠. <laughs> 제 숙제도 대신 써주기도 하고 뭐 이렇게. 근데 이상하죠. 제가 이렇게 부끄럽지만 제 나름대로 이렇게 목회자 일을 좀 걸어가면서요. 아, 이래서 하나님이 나를 불렀나? 라는 생각이 진짜 조금 조금씩, 목사님께 죄송하지만 조금 조금 들 정도로 교회 일이 재밌고 또 성도들과 대화하는 것이 재밌고 성경을 보는 게 재밌어지고 부끄럽습니다. <laughs> 그런 시간이 요즘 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래서 하나님이 음, 그런 걸 주셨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다락방을 하고 청소년들이랑 이렇게 하게 되면요, 힘없는 아이들을 보면 제가 막 힘이 나는 거예요. 어제도 제가 한 명 만나서 다락방을 했거든요. 신자의 축복 일곱 개를 딱 얘기하는데요, 이 아이가 얼굴이 확 밝아지는 거예요. 어, 거기서 제가 막 힘이 막 나는 거예요. 아, 진짜 나는 막 그 뭐랄까 그 진짜 별 볼일 없는 그런 사람인데 그냥 이거 조금 얘기했는데 애가 막 힘을 막 얻는 거예요. 보면서 제가 아, 참 나는 너무 부족한데 아, 이 아이가 막 힘을 얻는 모습을 보니까 막 제가 막 더 힘이 나더라고요. 근데 그 아이가 사실은 좀 굉장히 힘들어했던 아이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예배 드리면서 아, 하나님이 이래서 나를 목회자로 부르셨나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어, 제가 잘 보는 프로그램이 하나가 있는데요. 극한 직업이라는 프로그램을 제가 잘 봅니다. 막 육삼 빌딩에 창문 닦는 사람들, 또 막 그 산 꼭대기에서 약초 캐는 사람들, 또 산 꼭대기에 막 벌통 꿀 따러 다니는 사람들 보면서 야, 참 저 사람들. 근데 결론이 뭐냐면요, 왜 그렇게 힘들게 일하냐? <laughs> 가족을 위해서 돈 벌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야 된다. 그래서 저는 그걸 항상 보면서 뭘 느꼈냐면요, 아, 이 극한 상황, 자, 극한 상황, 우리가 살다 보면 극한 상황 오잖아요, 우리가요. 그런 상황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해봤습니다. 성경에 나온 모든 인물도 보면요, 극한 상황에 놓입니다. 다 극한 상황. 저런 상황에서 내가 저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 여러분 알고 있는 찬송가 사백십삼 장 내 영혼 평안해 라는 그런 찬양은요, 어, 만든 사람이 보게 되니까 사업에 다 실패하고 아들도 죽게 되고, 그러다가 본인이 다니던 교회가 무디 어, 목사님이 하는 그 교회를 다니게 되는데, 그분이 영국에서 집회가 있다고 그래서 위로 삼아 자녀와 딸과 함께 이제 그 무디 목사님 집회 참석하기 위해서 딸과 아내가 먼저 배를 타고 영국으로 출발합니다. 근데 배가 가다가 전복이 돼요. 그래서 아내만 살고 딸은 다 죽게 되는 그런 전보를 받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사백십삼 장을 그 분께서 곡을 만들게 됐어요. 이런 극한 상황. 우리 다 알다시피 욥의, 욥의 고백도 보면요, 욥의 일 장을 보게 되면 욥의 극한 상황에서도 욥의 고백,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알시지만 크로스비도 팔천 곡의 작곡을 했지만 극한 상황에 놓인 사람이었죠. 크로스비를 도왔던 그 할머니가 너 눈을 그렇게 만드는 사람을 네가 성공해서 꼭 보복해줘라. 그 너를 그렇게 만드는 사람을 찾아가서 꼭 네가 너의 상처를 얘기했다면 아마 그렇게 살았겠죠. 그러나 크로스비의 할머니가 그런 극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그래서 아, 나도 이런 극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전 이번 주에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된다. 뭐에 속지 말아야 되냐? 잃어버린 복음. 이 복음 놓치면요, 우리는 또 우리 엄마 아빠들이 걸었던 그 종교 노동에 빠져야 됩니다. 종교 노동에 빠져야 됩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놓쳐버리면 우리 후대들은 또 갈 길을 잃어버립니다. 우리가 오늘 이것을 딱 붙잡아야 됩니다. 이것만은 속지 말자. 다른 건 다 속아도 이것만은 속지 말자. 복음은 뭡니까? 틀린 겁니다. 틀린 거. 우리가 한나의 모든 기도, 틀린 기도, 복음을 놓친 기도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이 복음을 앞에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게 딱 생각나. 그래, 내가 다른 거는 다 속아도 괜찮아. 복음만은 속지 않아요. 오직 복음만 붙잡는 자리로 계속 우리가 인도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잃어버린 전도 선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뭐 우리가 돈 많이 벌고 하는 게 뭐 좋다. 우리도 사실 그런 생각 갖고 있죠. 근데 사실 그게 네피림이거든요. 네피림. 돈 있어야 내가 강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전도와 선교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거죠. 내 마음 속에 벌써 이 마음이 꽉 차 있는 상태입니다. 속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전도 선교다. 속지 말아야 된다. 다른 거 다 속아도 괜찮습니다. 이것만 속지 말아야 된다. 저 역시 제가 다시 붙잡은 겁니다. 아, 그렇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전도 선교다. 이거 말고는 다 줘도 이것만 내가 속지 말아야 된다. 잃어버린 후대입니다. 오늘은 저희 삼교구가 집중 기도한 날인데요. 저희 삼교구에 한 삼십육 개의 가정이 있습니다. 삼십육 개의 가정인데 거기 한 육십 명의 렘넌트 자녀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우리 교회에 지금 현재 그냥 주일만이라도 나오는 렘넌트가 십팔 명. 그 중에 진짜 교회화돼서 제자로 가고 있는 렘넌트는 사실 뭐 너무나도 약한 숫자죠. 이런 현실입니다. 사실 우리가. 우리가 뭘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되나? 후대입니다. 후대. 진짜 우리의 후대. 후대. 우리가 이것을 잃어버린다면 미래는 재앙 속에 빠지기 때문에. 진짜 우리가 후대. 그래서 복음 틀린 거, 전도 다른 거 붙잡지 않고 후대 망할 것이고, 내가 이거에 속는다면 우리의 미래는 망하게 됩니다. 우리 가문의 미래가 없는데요, 사실. 이것만은 속지 말자. 이것만은 속지 말자. 그래서 복음 전도 후대, 이것만은 속지 말자. 제가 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다 품는 겁니다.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 아침에 딱 일어나면, 저는 아직까지는 잘 그걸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는 아침마다 이, 이 상태가 좀 <laughs> 일어나시면 아시는 것 같아요. 오늘은 내가 바깥 활동을 안 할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좀 상태를 아시나 봐요. 우리 힘이 사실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힘이, 힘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여기에 쓰임 받는 거. 그래서 어제도 목사님 얘기하셨겠지만, 메시하셨지만, 전도자들은요, 연세를 드시면 드실수록 계속 하실 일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전도입니다. 전도. 사실 전도. 전도. 오늘도 전도, 내일도 전도. 그죠? 노인복지관 가서도 전도, 뭐 우리 알유티씨 가서도 전도. 어제 제가 이제 더워서 저기 미아에 있는 메가 거기 이제 커피숍을 이제 갔거든요. 한 두 시쯤에. 근데 두 시면 얼마나 그게 뜨겁습니까? 요즘 막 햇빛이 엄청 뜨겁잖아요. 근데 커피값이 사실 싸잖아요. 한 이천 원 정도 이렇게 하니까. 저는 무슨 여기 그 노인복지센터 <laughs> 갔더니요, 거의 진짜 한 칠십 대 되신 분들이 거기서 그냥 뭐 얘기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소리로 막 서로 막 떠들고 계시더라고요. 내가 그래서 야, 모든 커피숍 이제는 다 노인복지센터 되겠다 싶을 정도로 오셔서 거기서 막 대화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참 진짜 전도 밭인데 저거. 전도 밭인데. 우리의 모든 문제 뭘로 해석해라? 세계복음화로 해석해라. 이거 딱 갖고 있으면 마음에 막 힘이 나잖아요. 어떤 문제가 와도 우리가 이겨낼 수 있고.
제가 지금 전도하고 계신 분 중에 한 분이 돈은 많은데요, 집안에 우환질고가 끊이지 않아요. 제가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듣습니다. 그 돈, 돈이 걸림돌이에요. 돈이 걸림돌. 배가 고파야 뭘 찾죠. 돈이 풍족하니까요, 우환질고가 끊이지 않는데도 몰라요. 얘기를 해도. 손녀가 아팠다가 사위가 아팠다가 엊그저께는 또 사위가 공황증에 와가지고 얘기를 해도 몰라요. 왜냐, 돈이 많으니까. 돈이 없다는 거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될 거 다른 게 아니라 전도, 복음, 후대 속지 말자. 저는 메시지 붙잡고 또 이걸 결단한 시간 가졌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현장을 가는데요, 현장에서 우리가 속아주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냥 속는 것이 아니라 언약 붙잡고 속는 겁니다. 목사님께서 항상 말씀하시죠. 우리 영적 고수기 때문에, 그죠? 그들의 수를 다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속아주는 겁니다. 속아주는 거예요. 뭐 붙잡고? 언약 붙잡고. 왜 그러냐면요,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맞다가 맞는데요, 좋다를 넘어서 맞다가 맞아요. 그러니까 속아주는 거죠. 답을 알고 있으니까. 오늘도 속아주는 거예요, 우리는요. 속에는 천불이 나도 <laughs> 속아주는 거죠, 속아주는 거예요. 근데 요셉을 보니까 딱 그래요. 창세기 삼십칠 장에 하나님이 주신 꿈이 평생 언약으로 딱 붙잡아줬어요. 그러니까요, 형들이 어떤 짓을 하더라도 속아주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이 꿈이 딱 있으니까요. 이렇게 되게 되니까 내가 어떤 언약만 붙잡고 현장에 있으면 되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언약을 딱 붙잡고 속아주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 현장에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에 하나님이 이십사 나와 함께 한다. 왜냐? 맞기 때문에. 말씀이 맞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세계복음화의 모든 비전들이 맞기 때문에 속아주는 겁니다.
오늘 읽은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어떤 고백입니까? 우리가 오늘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우리 너무 잘 아는 구절이지만 너무 멋있는 구절이잖아요. 완전 백 퍼센트 누린. 이거 저래서 저렇고 이거 저래서 이렇고 그때 이런 이래서 이랬고 이렇게 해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저는 이 누림이 말이 없어지는 상태, 말이 없어지는 상태. 내가 하나님이랑 누리니까요, 싸울 일도 없고, 싸우면 얼마나 감정 상하고 본인 기분 안 좋고, 그러니까 말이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지는 상태. 누가 뭐라고 해도 그냥 그런가 보다. 이 상태로 우리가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누림의 상태, 요셉이 이걸 딱 붙잡고 속아준 겁니다. 그렇게 되게 되니까 언약의 여정을 가게 되는 현장인데, 언약의 여정을 다시 제가 보니까요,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선순위가 확정된 여정이에요. 언약의 여정이. 다른 여정이 아니라 우선순위가 확정된 여정. 막 기도를 막 하고 뭔가 막 들어가고 그런 여정도 맞지만 우선순위가 딱 확정된 여정이 언약의 여정이다. 그러니까요, 요셉이 외로웠거든요. 외로웠어요. 어머님이 돌아가셨잖아요. 그 외로움에서부터 벌써 우선순위가 확정되니까요, 임마누엘이 딱 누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외로움의 시작은 임마누엘의 시작이다. 제가 항상 집에 아침에 이제 출근하면 저희 어머님이 항상 하시니 언제 오니? 저 한 아홉 시나 열 시에 옵니다. 그래요. 아유, 하루가 길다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어머니 왜 이렇게 길어요? 그랬더니 혼자 있으면 외로우시다는 거예요. 외로우시다는 거예요. 어머니, 임마누엘 누리세요. 제가 얘기해요. 근데 너도 내 나이 돼봐라 <laughs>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외로움의 시작은 임마누엘이다. 저는 요셉 보면서 느껴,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일찍이 어렸을 때 임마누엘을 깨닫게 하셨구나. 그러고 나서 어디로 팔려갑니까? 애굽으로 팔려가죠. 애굽으로 팔려갑니다. 이게 뭡니까? 우리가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한 지역 복음화입니다. 애굽을 복음화하기 위해서 노예로 불려가게 하셨어요. 우선순위가 확정되니까요, 노예가 아니라 한 지역이에요. 아, 이 지역을 내가 복음화로 가는구나. 우선순위가 확정되니까.
세 번째, 오늘 읽은 것처럼 형들 앞에 지금 고백을 합니다. 형들 앞에 고백을 해요. 이 고백이 한 나라를 살린, 이스라엘을 살리는 고백이 됐다니까요. 한 나라를 살리는 고백. 우리 지금 시간표 언약 아닙니까? 시간표 언약. 한 나라, 한 지역, 한 나라. 이러고 나서 보니까요, 세 번째, 이 오늘 고백을 통해 그 형들이 살고 가정복음화. 내가 언약의 여정 우선순위를 바꾸니까요, 이 응답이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오는 거예요. 이 가정복음화가 세계복음화로 이어지는 이런 응답을 우리가 오늘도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저도 뭐 이게 잘 안 되지만 우리가 이렇게 가야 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우리의 현장이 이렇게 딱 정리가 되어질 때 속아주는 현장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어제도 말씀하셨지만 전도 운동, 선교 운동, 이젠 요번 주 메시지 나올 거라고 얘기하셨죠. 전도 운동, 뭔가 대단한 것이 아니라 내가 전도에 관심 갖고 매일매일 하는 겁니다. 매일매일 하는 겁니다. 저도 이렇게 몸은 이렇지만 매일 헬스를 하거든요. 헬스를 합니다. 한 시간씩은 꼭 하려고 합니다. 하는데요, 제가 한 일 년 됐거든요. 병원에 갔더니 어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고지혈도 좀 떨어지고 콜레스테롤도 좀 떨어지고 당도 좀 떨어지고. 그래서 제가 아, 그렇구나. 지속하면, 지속하면 이게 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가는 현장을 전도를 생각하고 전도 묵상하고 하나님 사람을 만나게 하면 저 영혼을 내가 복음 줘야 될까? 하나님께 시간표 구하고, 이게 전도 운동입니다. 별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도 이런 응답이 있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나니까요, 인생 작품 만드는 한 사람으로 목사님께서 한 사람을 소개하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잘 누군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누굴까 기도를 했습니다. <laughs> 근데 네, 한 사람을 소개했습니다. 우리가 그 한 사람, 우리 목사님이 한 사람, 사모님이 한 사람, 각자 한 사람이 모여서 인생 작품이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어떤 작품입니까? 시간이 많이 가서 제가 영적 서밋, 이거 외에는 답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공부 잘하는 애, 뭐 우수한 아이, 이걸 만들자는 게 아니죠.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입니다.
요 작품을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인생의 축복을 주셨다. 이걸 저는 딱 붙잡았습니다. 오늘, 오늘 저는 가장 중요한 사역이 어, 신협과 함께하는 어부바 음악 축제를 합니다. 오늘 제가 새벽 예배 끝나고 나면 또 학교 수업 갔다가 두 시쯤 여기 와가지고 이제 이삼칠에서 이제 하는데요. 기도 제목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지금 신안 정릉에 있는 신협입니다. 여기 정릉시장 안에 있는 신협. 제가 이제 그 현장을 들어가서 보니까 사모님 좀 들어가라고 해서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요. 거기 부장님이 계셔요. 부장님 계신데 장동형 부장님이라고 저희 설교를 전혀 볼지, 볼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립니다. 어, 굉장히 성실하신 분인데 그분이 지금 전도 대상자입니다. 신협. 여러분 신협 자주 가시죠? 정릉에 계시니까. 예, 거기 가운데 앉아 계신 장동혁 부장님이라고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랑 같이 소통하고 지금 여러 가지 그, 어, 종교적인 얘기까지 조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신협에 있는 부장님 오늘 어부바 축제 오고 계시고요. 오늘 또 연결된 우리 그 전도 대상자가 국민대에 있는 음악하는 학생들이 지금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공연을 하면서 한 여섯 명 정도가 저랑 같이 만나게 됩니다. 국민대에 있는. 그 다음에 오늘 오게 되는 정릉 주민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누굴 기도하셔야 되겠습니까? 오늘 오게 되는 이 정릉 주민들. 그 시간 여섯 시입니다. 여섯 시. 오셔서 커피 한 잔 드시면서, 그냥 드시지 마시고 사서 드시면서 <laughs> 사서 드시면서 오시는 분들, 정릉 주민들 오시면 전도지 우리 저기 뒤에 있지 않습니까? 오늘 가져가셔서 다 돌리지 마시고, 그죠? 요셉이 꿈꾼 다음에 막 계속 얘기했다고 그러잖아요. 막 돌리지 마시고 딱 기도하시면서 주고 싶은 분들에게 딱 주시면서 오늘도 전도, 오늘도 이 어장 하나님이 주셨다. 이런 응답 속으로 들어가고, 저는 오늘 이것이 저의 전도 스케줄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의 전도를 확인하는 그런 귀한 하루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종교 노동하지 않고 복음 운동하는 사랑교회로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시간표 언약을 붙잡고 한 지역을 살리고 한 나라를 살리면서 에이치알씨의 응답으로 축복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오늘은 우리 삼교구 기도하는 날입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 삼교구는 삼십사 가정이 우리 삼교구 안에 있습니다. 한 육십 명의 렘넌트들이 있고요. 그 중에 십팔 명 정도가 어, 교회에 지금 어, 주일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